열공 벨스열공의 강쌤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고졸검정고시 영어 유형별 기출문제 분석 시간으로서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이천이십이 년도까지 직전 이 년간 총 사 회차 십일 번 문제 유형 있죠? 대화문 속에서 특정 장소를 찾기. 자, 이 문제 유형입니다. 자, 십일 번 문제예요. 요거 한번 볼 텐데요. 자, 이천이십일 년 일 회부터 들어갑니다. 오른쪽에는요, 선생님이 단어 정리 해놨어요. 단어 정리. 예, 시간이 되면 이것도 한번 해볼 건데요. 문제 양이 많지 않기 때문에 할 수 있는데, 자, 이 문제 푸는 요령이 있습니다. 자, 십일 번 문제 유형이요. 대화가 이루어지는 장소로 가장 적절한 것은 했는데, 이 문제 거의 틀리시지 않죠. 그러나 실수로라도 틀려서는 안 되기 때문에 그래요. 자, 대화의 장소 찾기 문제는 선택지 보시면 일, 이, 삼, 사 번 중에 하나의 단어 또는 두 개의 단어, 한두 개의 단어가 여기 여기쯤에 나옵니다. 여기 여기쯤에. 이렇게 봐도 안 나온다면 여기 보는데요. 여기서 다 끝나요. 첫 번째 대처로 나오거나 여기까지 안 나오면 두 번째 문장까지 이 안에 반드시 일, 이, 삼, 사 번 중에 한 단어가 들어있어. 어려운 단어도 아니고요. 음, 대체로 좀 기초적인 단어예요. 여러분, 그러면 이천이십일 년 일 회 문제 가지고 선택지 보세요. 일 번 도서관, 세탁소, 약국, 은행. 이 네 개의 단어가 여기 첫 번째 문장과 두 번째 대화문 중에 뭐가 있을까? 보세요. 북, 북, 책. 자, 책. 책과 관련된 장소는 일, 이, 삼, 사 번 중에 예, 도서관이죠. 도서관. 이, 이렇게 찾는 거예요. 반드시 장소를 추측할 수 있는 키워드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됐죠? 자, 네, 예, 도서관. 그리고 check out이나 borrow 이런 단어들이요. check out이 에, 책을 대출해 가다 그런 말이고요. 빌리다. borrow도 빌린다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대화가 이루어질 수 있는 곳은 도서관밖에 없습니다. 네, 이렇게 푸는 거예요. 음. 단어 보겠습니다. Would like to, want to, 뭐뭐 하고 싶다. Check out, 대출하다, 빌리다. Borrow, 어, 돈이나 물건 따위를 빌리다예요. Be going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나오면 뭐뭐 할 예정이다. 자, need, 필요하다. 요거 요거 좀 어렵습니다. 예, 고졸검정고시 영어에서 이천이십일 년도 일 회에 이, 이, 그때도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은데 처음 나온 것 같아요. Now that 주어 동사. 이거 좀 어려운 접속사예요. 예, 이제 주어가 동사 해보니까 그러면 이제 뭐뭐 해보니까 이런 표현 여기 있죠? Now that 이 표현이요. 예, 별 표현이시고요. No problem 이런 것은 네, 좋아요. 문제 없어요. 이런 표현입니다.
자, 대화 한번 볼게요. Hello, I'd like to check out these books. 아, 안녕하세요. 저는 빌리고 싶어요. 대출하고 싶어요. 이 책들을. 오케이, 뭐 얼마든지요. Are you going to borrow all three of them? 당신은, 이게 will이에요. 여기서 여기까지가. 빌릴 건가요? 이 세 권 모두를, 그것들 가운데 세 권 모두를. Well, 음, 글쎄요. 자, now that 나왔어요. Now that I think about it, 이제, 제, 이제 제가 그것에 관해서 생각을 해 보니까 I only need these two. 나는 단지 이 두 권만 필요하네요. No problem. 좋아요. 예. 그런 겁니다. 이 대화는 도서관에서 이루어짐직합니다. 자, 이제 이천이십일 년 이 회 보겠습니다. 선택지 바로 보세요. 예. 옷가게, 경찰서, 은행, 가구점 가운데 여기, 여기, 여기서 이, 이 장소를 특정할 만한 단어가 뭐가 나옵니다. 뭘까요? 여기서는 예, 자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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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자켓. 예, 예. 이 자켓 가지고 추론할 수 있는 예, 장소는 예, 옷가게지요. 옷가게. 예, 그렇습니다. 자켓, 옷, 옷. 예. 그거 말고도요. 예, refund, exchange, smaller size 정도가 예, 옷가게를 추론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근데 refund 몰라요, 우리가. exchange 좀 모를 수도 있죠. 예. smaller size, 좀 더 작은 사이즈. 예. 우리 보통 옷 사이즈 말할 때 그런 것도 말하죠. 이런 것들이 옷가게에서 주고받을 수 있는 대화가 되겠습니다. 단어 보시죠. Refund, 환불, 환불하다. Jacket, jacket. Too big, 너무 큰. Exchange, 교환하다, 바꾸다. Smaller size, 더 작은 사이즈 되겠습니다. 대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I'd like to get a refund for this jacket. Would like to 나왔죠? 저는 환불하고 싶어요. 환불을 받고 싶어요. 예, 이 자켓에 대해서. 그랬더니 B가 May I ask you what the problem is? 제가 물어봐도 될까요? 당신에게 문제가 뭔지. 그랬더니 A가 It's too big for me. 그건 너무 커요, 나에겐. 그랬더니 B가 Would you like to exchange it for a smaller size? 어, 그렇다면 당신은 그것을 교환하고 싶으신가요? 교환하시겠습니까? 좀 더 작은 사이즈로. No, thank you. <laughs> 아, 아니요. 네, 그 맞추만 사양할게요. <laughs> 예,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자, 이 대화는 옷가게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됐나요? 할만하시죠? 자, 그러면 작년도 문제, 이천이십이 년도 일 회 문제 볼게요. 단어 아직 보지 마세요. 자, 선택지 보세요. 자, 이런 대화는 어떤 장소에서 이루어질까? 은행, 경찰서, 미용실, 체육관. 요 두 개로 한번 보실래요? 나오는가? Good morning, how may I help you? Hi, I'd like to open a bank account. 예, 요겁니다. Bank account. Account를 모르더라도 bank 이거 나오면 아하, 이거는 은행이구나. 딱 집을 수 있어야 돼요. 예, 집으시면 돼요. 그렇게 집으시면 돼요. 예.
단어 한번 보실까요? 음. Open, 이죠. Open, 열다, 개설하다. Bank account, 구좌, 통장. Fill out, 여기 있습니다. Fill out, 작성하다, 채우다. Form, 서류 양식입니다. 뒤에 한번 보시겠습니다. Good morning, 안녕하세요. How may I help you? 자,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Hi, 안녕하세요. I'd like to, 이 표현 진짜 많이 나오죠? I'd like to open a bank account. 통장 하나 개설하고 싶어요. Alright, 좋습니다. Please fill out this form. 이 서류 양식 작성하세요. Thanks, 고맙습니다. I'll do it now. 예, 지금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은행이죠. 경찰서가 아니고요. <laughs> 예. 이천이십이 년 이 회는 어떻을까요? 작년도 문제인데요. 예, 세탁소 선택지 보세요. 세탁소, 가구점, 도서관, 체육관 중에서 딱 이 부분에서 연상할 수 있는 단어는 dinner table입니다. Dinner table, 저녁 식사. 어, 디너를 모르시는 경우라면 테이블 정도, 식탁, 탁자잖아요. 예, 이것들을 놓고, 이러한 소재를 놓고 대화할 수 있는 부분은 음, 가구점, 예, 장소는 가구점이겠죠. 예, 됐나요? 단어 보겠습니다. Look for는 뭐뭇을 찾아보는 겁니다. Find out은 틀려요. 두리번 두리번 생각하세요. Dinner table, 저녁 식탁. This way, 이거 보세요. 이쪽으로요 라고 하는 부사예요. 이쪽으로. 자, type, kind와 같이 종류, 유형 그런 말입니다. 그 다음에 round one, 둥그스름한 것 하나 그런 표현. 아주 어려운 말로 부정대명사라고 하는데요. 앞으로 무슨 무슨 one 그러면 것으로 해석하세요. 둥근 것, 예. Show 보여주다, different 다른, model 모델입니다. 됐죠? 한번 이제 본문 보시겠습니다. Hello, I'm looking for a dinner table for my house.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찾고 있습니다. 식탁 하나를요. 우리 집에 맞는. Come this way, please. 이쪽으로 오세요. 부디. What type would you like? 어떤 종류를 당신은 원하시나요? 찾고 계시나요? 그랬더니 A가 I'd like a round one. 저는 둥근 것을 지금 원합니다. I'd like 둥근 것을 좀 원해요. 뭐 좋아해요? 해도 됩니다. 오케이, 좋았습니다. I'll show you two different models. 저는 보여드리겠습니다. 당신에게 두 가지 종류의 다른 모델들을 보여드릴게요. 둘 중에 하나 골라라 이 말입니다. 자, 이것은 가구점에서 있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십일 번 문제 유형 있죠? 장소 찾는 문제 유형 선택지를 먼저 보고 첫 번째 두 줄에서 A와 B 두 번, 두 명의 대화에서 티키타카 있죠? 주고받는 대화에서 어, 소재가 있다. 그 장소를 추론할 수 있는 또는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소재가 있으니까 그것만 가지고 이 문제를 풀어도 됩니다. 결코 틀릴 수 없는 문제. 하지만 실수로 틀려서는 안 되는 문제 유형이 십일 번 유형입니다. 할만하시겠죠? 예. 대화문 속의 장소 찾기 문제 십일 번 문제 유형 이십일 년부터 이십이 년까지 예, 네 개 문제 살펴봤습니다. 예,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저는 다음 시간에 예, 팔 회차 예, 십이 번 유형 있죠? 십이 번 유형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열공해주세요. 열공!